스토리를 쫙 기억하면 개념이 여러분 잘 받아들여지는데 이 스토리 가지고는 뭐가 안 돼요? 문제풀이가 안 돼요. 뭐가 안 된다고? 문제풀이. 이게 이해는 되는데 풀이는 안 돼요. 그러니까 풀이를 하려면 뭐를 잘 알아야 되냐면 이런 걸 잘 알아야 돼. 봐. 야, 7의 4분의 1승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건 뭔 말이야? 나는 4번 곱하면 누가 되는 수야? 7이 되는 수야. 이런 거를 4제곱근 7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둘이가 무슨 말이야? 같은 말이야. 저는요, 4번 곱하면 7이 되는 수예요. 저는요, 4번 곱하면 뭐가 되는 수예요? 7이 되는 수예요. 이런 뜻이야. 야, 마이너스 5의 3분의 1승. 이건 뭘까요? 너희 또 이거 가지고 지랄 떨면 안 되는 거 뭐. 이거는 밑이 지금 현재 얼마야? 5야. 마이너스 5 아니야. 밑이 얼마라고? 5야, 5. 밑이 마이너스 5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알겠지? 야, 그러면 너는 뭐야? 너는. 저는요, 3번 곱하면, 몇 번 곱하면? 3번 곱하면 얼마가 되는 수야? 마이너스 5가 되는 수야. 뭐가 되는 수라고? 마이너스 5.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 마이너스 3제곱근 얼마? 5. 이러면 돼. 응? 아, 이게 여러분 3번 곱해봐. 몇 번 곱해봐? 3번. 그럼 마이너스는 3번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잖아. 그리고 이거는 계산하면 얼마야? 5잖아. 이렇게 돼야 된다니까? 마이너스는 3번 곱하면 마이너스. 이건 세제곱하면 5. 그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니네 이해가 안 가니? 그러니까 마이너스 5에 3분의 1승이라고 하는 숫자는 3번 곱하면 얼마가 되는 수라고? 마이너스 5가 되는 수야. 왜? 마이너스는 3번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5의 3분의 1승은 3번 곱하면 5가 되는 수니까 마이너스 5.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한다고. 괜찮아요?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여러분. 해봐. 10에 2분의 1승 이거 뭐야? 나는 두 번 곱하면 뭐가 되는 수? 10이 되는 수. 그럼 이거는 2제곱근 얼마? 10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얘는 그냥 루트 뭐라고 써? 너무 자주 쓰는 건 써? 안 써? 안 써. 2는 보이지 않으면 다 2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야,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쓰면 되겠어? 니네 한번 생각해봐. A의 3분의 2승 이거는 뭐겠어? 얘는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얘는 세 번 곱하면 뭐가 되는 수야? A제곱이 돼야 돼. 다시 세 번 곱하면 뭐가 된다고? A제곱. 항상 분모 기준으로 생각하면 돼. 그럼 얘는 나는요 세 번 곱하면 누가 되는 수야? A 뭐? 제곱이 되는 수. 맞아요? 여러분 A의 n분의 n승 이거는 무슨 수예요? 나는 몇 번 곱하면 n번 곱하면 A의 n승이 된다 그 말이잖아. 그럼 얘는 쓸 때 어떻게 써? m제곱근 얼마? A 얼마? n 이렇게 씁니다. 난 n번 곱하면 A의 n이 되는 숫자다. 이렇게. 맞나? 그래서 지금 여러분 뭘 잘해야 돼? 요 두 개를 왔다 갔다 잘하는 것이 계산을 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된다. 저는 항상 이렇게 인식합니다. 요 앞에 있는 게 뭐라고? 분모. 요 앞에 있는 게 뭐? 분모. 저 앞에 있는 게 뭐? 분모. 야, 이건 어떻게 생각해? 들어봐. 들어보세요. 3제곱근 2의 4승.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얘는 지금 무슨 뜻이야? 저는요, 3번 곱하면 누가 돼요? 2의 4승이 된다 이런 거잖아? 맞아? 그럼 얘는 봐봐. 3제곱근 2의 세제곱 곱하기 얼마? 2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있지. 맞아? 야, 그러면 얘는 앞으로 나갈 수 있어 없어? 자, 이런 뜻이지. 니네 루트 2의 세제곱 이거 어떻게 돼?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얼마? 2지. 자, 들어봐. 이거지. 그럼 얘는 이 앞에 있는 2가 밖으로 탈출해서 2루트 2라고 말해 안 해? 하지. 아, 이거 2루트 2 아니에요? 아, 제발 대답을 좀 해봐요, 망할. 여러분 이거 뭐예요? 이렇게 하잖아. 이거 중딩 때 이렇게 했잖아. 3제곱 3제곱 얼마야? 3. 너 앞으로 나가 이 새끼야. 너 앞으로 나가 이 새끼야. 그럼 3, 3은 9루트 3 이렇게 했어 안 했어? 했지. 그걸 이런 관점으로 봐주면 좋아. 여기 보이지 않지만 얼마가 있어? 2가 있어. 그러면 2들은 나갈 수 있는 거야. 제곱들은 뭐 할 수 있는 거라고? 나갈 수 있는 거야. 저는요, 저는 제곱하잖아요?
나가 이거. 너도 뭐? 나가. 해봐. 이건 몇 제곱이야? 세제곱. 세제곱 때문에 나갈 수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얼마가 돼, 여러분? 2는 나갔지? 얘는 나갔지? 2 세제곱근 얼마? 2. 이렇게 계산하는 거니까? 아니, 김도영 이 새끼야. 이게 왜 그렇게 되냐? 야, 봐. 이거 보세요. 얘는 2에 얼마예요? 3분의 4죠. 2에 얼마? 3분의 4죠. 제가 이거 분모로 했죠? 그럼 이게 2의 3분의 4죠? 2의 3분의 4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2의 1 곱하기 2의 3분의 1 콜? 지수 법칙에 의해서 여러분 우리 둘이 더하면 이거 되잖아, 0. 그럼 이놈의 새끼 이거 뭐야 이거 2죠? 이거 뭐예요 여러분? 3제곱근 얼마예요? 2죠. 이렇게 돼 안 돼? 된다니까. 근데 이 과정을 줄여서 앞에 3이 있다, 세제곱 때문에 나갈 수 있다. 형님 누나 언니 오빠 4제곱근 어하 하하 5에 누나 숫자 좋아하는 거 얘기해봐. 아무거나 4보다 큰 거. 7 좋아. 이렇게 있어요. 이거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이게 뭐야? 5의 몇 제곱? 4제곱. 5의 얼마? 세제곱. 얘는 밖으로 뭐 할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5의 4제곱근 5의 얼마? 세제곱. 이렇게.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계산들이 여러분 돼줘야 문제풀이할 때 전혀 막힘이 없다. 됐습니까? 지수 법칙부터 여러분 유리지수를 우리가 가지고 노는 방법까지 여러분 좀 익혀 놓으시고 이거 가지고 문제를 좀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